안녕하세요. 남선생입니다. 오늘은 3일 전에 담궈놓은 겨우살이주. 벌써 새까매지잖아. 봐봐. 이게 3일 만에 이렇게 새까매지는 거야. 이게 벌써 그러면 한 달 조금 더 되면 숙성이 다 끝난다. 이게. 어떤 분은 뭐 1년, 늦어봐야 2달이에요. 여기는. 무조건 이 따뜻한 데다가 놓으면은 숙성이 잘 되고 맛이 좋아요. 차가운 데 놓는 거하고 뜨거운 거 놓는 거하고 자체가 틀려. 아주 이게 뭐 약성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고 뭐 혈액순환에도 좋고 다 좋아요. 좋으니까 딱 한 잔씩 하루에 주무실 때 한 잔씩 먹으면 딱 좋아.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이제 5리터짜리 내가 좀 많이 담아놓을 거니까 필요하시면 꼭 얘기하세요. 그럼 내가 드릴게. 감사합니다. 남선생입니다.